그동안 병원비 걱정 없게 해줬던 실손보험, 이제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내가 낸 돈보다 받는 돈이 적어진다. 그럼에도 보험료는 계속 올라간다. 과연 이게 우리가 기대했던 실손보험의 모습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더 이상 만능이 아닌 실손보험의 진짜 현실, 그리고 5세대 실손으로 바뀌면서 생기는 변화와 우리가 준비해야 할 대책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실손보험은 병원비 중에서 건강보험으로 다 안 되는 부분, 그러니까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일부 금액이나 비급여 항목에 대해 일정 금액을 빼고 나머지를 다시 돌려주는 보험인데요. 실손은 가입 시기에 따라서 보장 범위와 본인 부담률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몇 세대 가입자인지 반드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1세대 실손보험은 초창기 보험으로 보장 한도가 높고 자기 부담금이 거의 없었는데요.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도 급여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보장되기 때문에 만능에 가까운 보험이었습니다. 다만 회사마다 약관이 달라 보장 내용의 차이가 있고 내가 지출하는 부담금이 없거나 적다 보니 과도한 의료비 청구 등의 문제로 손해율이 올라가면서 높은 보험료를 납부하고 계시죠. 2세대 실손부터는 약관이 통일되면서 표준화가 이루어졌는데요. 입원과 통원 시 보상 내용의 차이가 생겼고 급여, 비급여를 통합해서 보장하는 점은 동일했습니다. 이때부터 자기부담금이 도입되기 시작하면서 10%를 공제하게 됩니다. 이후 선택형 2형부터는 급여는 10%, 비급여는 20%를 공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세대는 표준화 직후 세대라서 약관 변화가 판매 시기와 상품에 따라서 차이가 큽니다. 따라서 내가 가입한 2세대 상품이 표준형인지 선택형 1, 2형인지 확인하셔야 하겠죠. 3세대 실손은 2세대 말 자기부담률과 마찬가지로 급여는 10%, 비급여는 20%를 공제했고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MRI 등 3대 비급여 항목이 신설되면서 30%를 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가입이 가능한 4세대 실손은 급여는 20%, 비급여는 30%를 공제했고 3대 비급여 항목도 동일하게 30%를 공제했는데요. 기존 실손보험들은 자기부담금 상한제라고 해서 연간 급여, 비급여 자기부담금을 각각 200만원 상한액으로 정하고 이를 초과할 시 보험사에서 지원을 해줬습니다.
반면 4세대부터는 비급여 항목에 대해선 자기부담금 상한액이 적용되지 않아 비급여 부담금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비급여 차등제라고 해서 기존 실손은 연대 책임같이 적용되어서 내가 병원비를 내지 않아도 타인이 청구받은 보험금 때문에 내 보험료도 같이 인상되는 구조였습니다. 반면 4세대부터는 내가 청구받은 비급여 보험금에 따라서 보험료가 할증되기도 할인되기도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는데요. 청구받은 만큼 납부한다는 제도가 도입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이 차등제는 1년이 지나면 리셋되기 때문에 누적 금액에서 다시 할증되는 방식으로 적용되진 않고요. 다음 해에 청구 금액이 없다면 원상 복구되게 됩니다. 또 산정특례 제도에 해당하는 중증질환, 희귀질환자의 비급여 의료비는 차등제에 합산되지 않습니다. 4세대 그리고 내년에 나오게 될 5세대 실손보험은 이처럼 자기부담금은 높지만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실손보험 개혁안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재가입 주기를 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재가입 주기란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계약을 해지하고 다시 가입해야 하는 기간을 말하는데, 이때 당시 판매되는 실손보험으로 강제 변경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1세대와 2세대 선택형 1년 가입자분들은 재가입 주기가 없죠. 즉, 내가 실손보험료를 납부할 여력이 된다면 동일한 보장의 실비를 계속해서 유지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단 보험료는 계속해서 인상돼서 60세, 70세가 되면 웬만한 종합보험에 버금가는 보험료를 지출하게 될 수 있겠죠. 내가 그때 당시에 보험료 납입을 할 만한 여력이 되거나 병원을 자주 가고 낸 만큼 웬만하면 다 청구받아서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1세대, 2세대 가입자는 그대로 유지만 하시면 되는 거겠죠. 반면 나는 병원도 자주 안 가는데 보험료만 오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입 전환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가입 전환을 하게 되면 당연히 4세대로 전환을 하게 되겠고 재가입 주기가 5년이 적용되게 됩니다. 지금 전환을 하면 어차피 2030년엔 당시에 나온 실손으로 갈아타야 한다는 거죠. 전환을 하시기 전에 이 부분은 꼭 고민을 해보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결국 정부에서 발표한 실손보험 개혁안 내용은 보험료 여유가 돼서 전환을 할 계획이 없는 1, 2세대 가입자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계약 전환을 고민 중이시거나 재가입 주기가 있는 2세대 일부 그리고 3, 4세대 가입자분들은 주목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처음 실손보험 개혁안이 발표될 때까지만 해도 1, 2세대 가입자분들을 강제로 전환하게 할 거란 우려 섞인 이야기도 많았는데요. 다행스럽게도 구실손 가입자분들은 전환을 희망하는 경우에만 재매입을 통해 계약 전환을 지원하고 법적인 규제 등으로 강제 전환하진 않겠다는 걸로 보입니다. 정부에서 발표한 실손보험 개혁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급여 의료비는 중증, 비중증 여부에 따라서 보장 방식을 다르게 적용한다고 하는데요. 중증 및 희귀질환에 대한 비급여는 건강보험급여로 전환해 부담을 낮추고, 과잉 우려가 큰 비급여는 관리급여로 신설해 횟수 제한과 본인 부담률을 95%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닌 미용 및 성형 목적 치료에 대한 불필요한 급여, 비급여, 병행 치료를 제한하면서 비급여 항목에 대한 정보 공개 및 사전 설명 동의서를 의무화해서 개인의 치료 선택권을 강화한다고 하죠. 이를 실손보험에서는 중증 비급여엔 자기부담금 상한제를 도입해 부담을 낮추되, 비중증 비급여는 자기부담률 인상과 보장을 축소하는 방식으로 적용될 거라고 하네요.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급여 의료비는 중증, 비중증이 아닌 입원, 통원 여부에 따라서 보장이 달라집니다. 입원 시엔 현행 4세대 실손과 보장을 동일하게 유지하고, 통원 시엔 국민건강보험의 본인 부담률과 연동하여서 자기 부담을 높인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비응급 환자가 응급실을 외래로 방문해 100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이해가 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딱 떨어지는 금액으로 정한 거니까 현실과 동떨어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에서는 90%를 환자가 직접 부담하도록 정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100만 원 중 10만 원만 공단에서 부담하고 90만 원은 자기부담금이 되겠죠. 이 90만 원의 실손보험을 적용해서 부담률 20%인 18만 원만 내가 납부하고 그 외 72만 원은 보험사가 지급해주게 되는 방식인데요. 그런데 실손보험도 건강보험과 동일하게 90%를 자부담해야 한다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100만 원 중 90%인 90만 원은 내가 부담하고 똑같이 10만 원만 공단에서 지원해 줄 텐데요. 그럼 이 90만 원에 아까와는 달리 부담률 90%를 동일하게 적용하게 되겠죠. 그럼 90만 원에 90%인 81만 원을 내가 납부하고 10%인 9만 원은 실손에서 10만 원은 공단에서 지원해주게 되는 거죠. 정리해드리면 외래 시 자기부담금이 현저히 증가할 거란 의미입니다. 실손보험에선 건강보험이 보장하지 않는 90% 중 20%만 본인이 부담하면 됐는데요. 그럼 72%를 보험사에서 지원해주게 됩니다. 반면 건강보험도 90%를 부담하게 하고 실손도 동일한 부담률 90% 자기 부담을 적용하면 보험사는 전체 응급실 의료비 중 9%만 지원하고 건강보험에선 10%를 지원하고 나머지 81%는 개인이 부담해야 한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보면 비급여에 대해 대대적인 수술을 통해 자기부담금을 높일 거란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재가입 주기가 있어 내년에 나올 예정인 5세대로 강제 전환되는 일부 2, 3, 4세대 가입자분들은 대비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는 거겠죠. 특히 초창기 4세대에 가입하신 분들은 재가입까지 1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비급여 의료비에 대한 자기부담금을 대비하셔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요즘엔 실손보다는 치료비나 건강보험을 추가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1년이라도 재가입되기 전에 비갱신형 보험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급여 의료비에 대해서는 5세대의 보장 내용도 크게 차이가 없고 산정특례 제도라든지 실손에서의 자기부담금 상한제 적용 등 혜택이 많기 때문에 중증이나 희귀질환, 3대 질병으로 인한 급여 의료비 지출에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바로 비급여 의료비겠죠. 그래서 실손만으론 의료비 부담이 커질 수 있는 이런 비급여를 대비하기 위한 플랜 몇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암치료비 보험입니다. 암이라는 질병은 3대 질병으로 진단이 확정만 되면 산정특례제도 혜택을 받기 때문에 급여 의료비 전체 95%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그 외 5%에 대해 실손으로 보장을 받으면 되고 또 납입면제 혜택도 적용되어 이후 보험료 지출을 하지 않아도 되는 분들도 계시죠. 문제는 중입자 치료, 양성자 치료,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등 치료 효과가 좋다고 흔히들 알고 계시는 이러한 비급여 치료비일 텐데요. 최근엔 저렴한 보험료에 비급여 암치료에 대해서만 보장해주는 암치료비 보험이 나왔습니다. 이 암치료비 보험은 암특정 치료비로 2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비로 3천만 원, 총 5천만 원을 10년간 보장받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항암약물 치료를 받았다면 특정 치료비로 2천, 약물 치료비로 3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방사선 치료만 받은 경우엔 특정 치료비에서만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보장하는 항암 약물엔 1세대 화학 항암제부터 면역, 항암 호르몬 약물, 카티 항암제 등이 포함되어 있고, 항암 방사선 치료에도 중입자, 세기조절, 양성자 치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고가의 비급여 항암 치료 시 적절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급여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보험료도 매우 저렴한 편인데요. 30세 남녀 모두 10,000원대 미만에다가 50세도 남성은 15,000원, 여성은 11,000원에 불과합니다. 보통 실손보험 다음으로 준비하시는 게 3대 진단비인 경우가 많은데, 3대 진단비가 최초 1회만 진단받고 소멸된다는 점과 상담을 하다 보면 주로 소득 공백을 메우는 목적으로 준비해둔 분이 많다 보니 실질적인 수술비, 치료비는 실손으로 충당하려고들 하십니다. 1, 2세대 실손이야 자기부담금이 없거나 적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을 수 있겠지만, 자기부담금 비율이 높은 3, 4세대 실손 가입자분들에겐 실손만으론 감당하기 쉽지 않고, 뿐만 아닌 5세대로 전환될 경우엔 부담금은 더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비급여 의료비에 대한 지출을 대비하기 위해서 다른 플랜들을 적절히 준비해 두시는 편이 좋은데요. 특히 이 암치료비 보험은 비급여에 최적화된 보험이고 보험료도 저렴하기 때문에 함께 갖춰 두시는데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술비 보험인데요. 수술비 보험은 이미 준비해둔 분들도 많겠지만 꼭 필요한 수술비 특약 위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비갱신형이기 때문에 노년기에 접어들 때쯤엔 이미 납입이 끝나서 보험료 지출 부담은 없는 경우가 많고요. 또 실손에서는 통원 한도가 20만 원인데 간혹 고가의 통원 치료를 받는 분들에겐 실손 통원 한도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술비 보험은 급여든 비급여든 입원이든 통원이든 약관상 정해진 수술만 받으면 보장되고, 진단비와는 다르게 매회 지급되기 때문에 실손보험의 대체제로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수술비 보험에는 질병수술비 1에서 5종 수술비 N대 또는 2대 질병수술비 특약만 준비해 두시면 충분합니다. 질병수술비 특약은 치핵, 요실금, 제왕절개 등 일부 면책사항을 제외하고 포괄주의 방식으로 폭넓게 보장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만 보장 한도가 회사에 따라 다르긴 해도 20만원, 30만원으로 큰 수술 시 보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한 게 바로 1에서 5종 수술비 특약인데요. 1에서 5종 수술비 특약은 수술의 기법과 난이도에 따라서 가볍고 빈번한 수술은 1종에서 3종, 어렵고 복잡한 수술은 4종부터 5종으로 분류해서 차등 지급을 해줍니다. 특히 암수술, 관혈수술, 비관혈수술부터 백내장, 대장용종 제거술 등 역시 보장폭이 넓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회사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5종 기준 1,000만 원을 지급해 줍니다. 단 비관혈 수술은 3종에 해당되기 때문에 카테터 삽입술, 코인 색전술 등의 혈관질환 수술 시 보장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요. 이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 뇌, 심장질환에 대해 보장해주는 119대 질병수술비나 뇌혈관질환 수술비, 허혈심장질환 수술비를 준비해두시면 됩니다. 119대 질병수술비 특약은 열거주의 방식으로 보장 범위는 좁지만 뇌심질환에 대한 수술 시 충분한 보장을 받을 수 있고 2대 질병수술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술비 보험은 이렇게 세 가지를 상호 보완하도록 준비해 두시면 비급여 의료비에 대한 부담을 적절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실손보험 개혁안에 따른 5세대 실손 내용과 이에 대한 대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실손보험 개혁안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째, 중증 희귀질환에 대한 수술 처치 시 꼭 필요한 일부 비급여는 건강보험 급여로 전환해서 관리한다. 둘째, 과잉 우려가 큰 비급여는 선별급여 내 관리급여로 전환해 횟수, 기준 등을 정하고 본인 부담률도 95%로 인상한다. 셋째, 미용 성형 목적 비급여 치료 시 불필요한 급여 치료 변형을 제한한다. 넷째, 비급여 의료에 대한 표준화 및 정보 공개를 강화하고 사전 설명 및 치료를 받기 위한 환자 동의서를 의무화한다. 다섯째, 급여 의료비는 입원 시엔 현행 실손보험 보장 수준을 유지하되 외래 시엔 국민건강보험 본인 부담률과 연동해 적용한다. 여섯째, 중증 비급여 의료비는 자기부담금 상한제를 새롭게 적용한다. 일곱째, 비중증 비급여 의료비는 자기부담률을 상향하고 보장 한도도 축소, 통원 시 회당이 아닌 일당으로 변경해 지급한다. 여덟째, 재가입 주기가 없는 구실손 가입자는 희망자에 한해서만 재매입을 통해 계약 전환을 시켜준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가입 주기가 없는 1, 2세대 실손 가입자분들은 계약 전환이 강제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좋은데요. 다만 병원비 청구를 거의 하지 않고 사실상 보험료만 납부 중인 분들은 5세대 실손을 고려하고서도 계약 전환을 고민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쉽게 말해 1세대 가입자 10,000명 중 보험금 청구를 많이 하는 30명이 있다고 한다면 10,000명에서 30명의 손해를 메꾸는 방식으로 갱신 주기 이후 보험료가 책정되겠지만, 10,000명의 사람들 중 보험료 부담을 이유로 전환을 해서 4세대로 갈아탄다면 30명의 손해를 5,000명이 메꾸고 또 30명의 손해를 1,000명이 메꾸게 되는데요.
이러면 당연히 n분의 1에서 n의 숫자가 줄어들면서 개인이 부담하는 보험료는 예상치보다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보험료 인상으로 인해서 종신보험처럼 평생 유지하는 게 생각보다 녹록치 않은 보험이라는 의미겠죠. 실손보험이 갱신형인 이상 100% 평생 유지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실손보험 하나만 만능이라고 믿고 있다간 뒤늦은 후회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최소한의 대비는 어느 정도 갖춰 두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벌거벗은 보험에서는 불필요한 보험료의 부담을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전체 32개 보험회사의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분석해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설계를 보장부터 청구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